안녕하십니까. 이천팔 상반기 VIP ASIA Award에 선정된 하츠의 플래티늄 컬렉션을 소개합니다. 하츠의 시크릿 모델은 후드가 작동하면 후드의 전면부가 자동으로 열리는 무빙 시스템을 채택하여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 성능까지 최고의 제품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후드와는 차별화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시크릿 후드는 전면부의 나뭇결 무늬를 단순화한 기하학적인 패턴을 사용하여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한 국내 최고 성능의 팬모터를 장착하여 요리 시 냄새와 유해가스를 강력한 흡입 성능으로 배출할 뿐만 아니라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시켜주는 이십사 시간 상시 배기 시스템 기능까지 적용되어 첨단 기능을 갖춘 전자제품으로서의 후드 기능을 제안하는 모델입니다. 국내 최고의 후드 브랜드이자 빌트인 가전과 환기 시스템 전문기업인 하츠는 앞으로도 업계를 선도하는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보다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